평당원으로 응원하고 있었는데 김태현 단장한테 레이더에 포착이 돼가지고 아, 고맙습니다. 너무 가슴 뭉클하고요. 사실은 그 이천이 년도 대통령 선거 때 여러분 이십 년 전에 아마 우리 후배님 중에 그때 태어나지 않은 또 십 대 후반 선배, 후배님들도 계실 텐데 그때 대한민국의 모든 연예인들이 여러분 이름은 기억날 겁니다. 이회창 선수한테 어, 선거에 나왔을까 제가 선수라고 칭하겠습니다. 이회창 선수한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붙어서 어, 티비 찬조연설도 하고 또 거리에서도 이렇게 유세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회적 관심은 있었는데 왜 이렇게 유독 연예인들이 주로 당시에 한나라당 이회창 선수에 붙어서 붙었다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이회창 대통령 만들기에 저렇게 혈하니까 생각해 봤더니 어, 당시에 기획사 사장들도 다 한나라당과 유착 내지 한나라당의 지지자 응원자였던 거예요. 알고 봤더니 앞에서 우리 어, 김 대표님, 김 단장님, 또 우리 경기도 개이모, 또 우리 광주에서 올라오신 개고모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쪽이 해방 이후에 칠십 년 동안 쉽게 말해서 먹을거리 떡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장악했기 때문에. 아, 그래서 기획사 대표들도 자기 개그맨이든 가수든 탤런트든 한나라당 이회창 쪽에 붙어 먹어야 그나마 대통령이 되면 이런저런 행사를 통해서 또 이런저런 문화예술 기관장 자리를 통해서 권력을 나눠 먹는다는 것을 그때 처음 피부로 깨닫고 대학교 때 약간 운동했던 저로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유명한 바로 이십 년 전에 여러분과 같은 노사모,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, 전 세계에서 최초의 자발적인, 동원되지 않고 자발적인 십만여 명의 회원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노란 풍선을 들고 노풍을 외치면서 당시에 아홉 마리 용 중에 조직과 백과 돈이 없던 노무현이라는 변방의 장수가 바보소리 들어가면서 서울에서 다선 금배지를 마다하고 고향인 부산에 가면서 지역감정에 온몸을 던지면서 바보소리를 들었던 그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이 년 십이월 달에 대통령이 됐을 때 외국의 많은 외신들이 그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. 전 세계 최초의 인터넷 대통령 노무현 탄생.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, 여러분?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요즘에 우리 이재명 의원을 둘러싸고 혹은 이렇게 이십 년 후에 노사모와 같은 열정의 우리 개혁 시민들을 제가 입에 담을 수 없는 집단과 비교를 해가면서 팬이요, 저 팬 좀 갖고 싶습니다. 이십 년 전에 노사모만큼 열정적인 팬들이 또 있었습니까, 여러분?
지금 일부 의원들이 하는 말씀들 보면 정치적인 입장이나 전략전술을 떠나서 시기 질투심의 발로라고밖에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명문대 나오고 금배지 초선, 재선, 삼선, 사선, 오선, 육선 다신 분들 국회의장, 부의장 많이 계신 거 압니다. 백팔십 명 중에.
네.
그런데 아까 우리 개인모 개고모들이 제가 말할 필요 없이 다 짚어줬습니다. 성남시장 팔 년 동안 경기도지사 삼 년 하면서 성과 실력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은 아, 저게 이십 년 후에 노무현의 모습이구나. 명문대를 나오지도 않았지만 오직 성과 실력으로 여러분이 응원해서 대통령 후보까지 결선 없이 만들어준 게 우리들의 민주당이고 그게 이재명 후보 아니었겠습니까? 인정을 해야죠. 그걸 왜 인정을 안 하려고 합니까?
인정하라!
왜 인정을 안 합니까?
인정하라! 인정하라!
민주주의의 기본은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자기보다 명문대 스카이를 나온 것도 아니고 어디 뭐 높은 국무총리나 장관한 것도 아니고 금배지를 세 번 딴 것도 아니지만 우리 깨어있는 개이모, 개고모, 양아들, 개딸들은 다 압니다. 누가 철저하게 민주주의 정신을 지키고 오직 당원들만 생각하는지, 그게 아니라 대선에서 지더라도 지역에서 금배지 몇 번 더 다뤄보고 나중에 국회 부의장, 국회의장이나 하고 자기 세력이나 개표나 늘리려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 개혁 시민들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. 집단 지도체제요? 이런 깨어있는 집단 지성은 쓸만하지만 집단 지도체제는 말짱 황이라는 게 김한길, 안철수 탈당하고 민주당 깰 때부터 우리가 알아봤습니다. 사실은 우리가 사랑하는 민주당 앞에서 이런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과 함께 떠드는 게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잖아요.
네.
작년에 이 앞에서 대선 지고 보궐선거 지고 이러니까 마치 민생 못 챙겨서 진 것 같아서 민생이란 개혁이란 말 쏙 빼길래 저희 모든 시민들이 이 앞에서 며칠도 외쳤습니다. 뭐라고? 개혁과 민생은 같은 거지. 개혁을 쏙 빼고 민생만 외친다 그래서 승리할 수 없다. 민주당은 개혁과 민생을 꼭 함께 같이 해야 된다. 그렇게 외쳤습니다.
맞습니다. 민주당 정신 차려라.
아마 우리 당직자분들 일요일날 오후에 와 계실 텐데 우리 피 끓는 개혁 시민들의 바람은 딱 한 가지입니다. 왜 오죽 못난 저 한나라당의 디엔에이를 여러분 하도 이름을 바꿔가지고 개명을 해서 이제 족보도 헷갈리는 저 국힘보다 못한 게 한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딱 하나, 간단하게 후보 뽑을 때는, 대표 뽑을 때는 당신 반, 민심 반 이렇게 오 대 오로 반반씩 섞으면 간단하고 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무슨 대의원 몇 퍼센트, 권리당원 몇 퍼센트, 여론조사 몇 퍼센트를 나눕니까? 언제적 얘기입니까? 당장 대의원제 폐지하세요!
해제하세요. 해제하라. 해제하라.
차마 부끄러워서 아직도 어떤 국민들은 대의원 몇 명이 일 대 육십이니 일 대 칠십이니 일 대 팔십이니 참 창피해가지고 입에 담을 수도 없습니다.
짜증나.
맞지 않습니까?
진짜 창피해요.
이 대명천지에 버튼으로 정확하게 투명하게 공정하게 투표 결과를 금방 알 수 있는 이 시대에 웬 구닥다리 봉건시대 대의원제란 말입니까? 대의원제 당장 폐지하세요!
해제하라. 해제하라. 해제하라.
사실 집단 지도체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이 들끓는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을 만들었던 진정한 팬덤, 팬덤이란 말 오염시켰지만 원래는 좋은 뜻입니다. 이렇게 팬들이 강고하게 믿어주고 민주당 지지자들이 똘똘 뭉쳐서 믿어줄 때 가운데 있는 중도라 불리는 사람들도 아 저기 힘이 몰아가는구나, 우리가 힘을 실어주면 당선되겠구나, 그래서 이 년 전에 백팔십 석을 만들어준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정신들 차리세요!
차려라. 정신 차려라. 어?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
우리가 언론에서